안녕하세요. 요즘에 많이 따뜻해졌죠? 23년 봄에 두뇌관리사 2급 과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2급 과정을 이제 소개하려니까 제가 어떤 과정을 하는지 먼저 알려드리고 싶네요. 저는 색을 가지고 타고난 성향을 또는 내가 갖고 있는 스트레스, 내가 미래에 어떤 일을 하면 더 좋은지를 찾아주는 컬러 성격 분석사 과정이 하나 있고요. 또 오늘 하나는 지금 안내 드리려고 하는 뇌 관련 두뇌관리사 과정입니다. 그래서 둘 다 내 마음을 치유하고 몸을 치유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는 뇌훈련 상담사라고 되어 있고요. 뇌색 상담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뇌색 상담사는 뇌와 색을 같이 2급 과정을 세팅해서 하는 거고요. 뇌훈련 상담사는 뇌만 전문적으로 해서 훈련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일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뇌훈련 상담사, 다시 말하면 두뇌관리사 2급은 심리상담사나 간호사나 건강관리사, 보험설계사 등 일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것이고, 이게 과학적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모습으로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커리큘럼은 크게 이제 기본 이론 과정과 실습 과정 이렇게 두 개로 나뉠 수 있고요. 뇌 기능과 뇌파에 대한 이론 과정이 있고, 뇌파를 분석하고 훈련하는, 그래서 어떻게 훈련이 잘 되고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그런 과정들을 실습과 겸해서 진행합니다. 수시로 저희가 수강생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가능하면 같은 직종에 계신 분들 대상으로 이렇게 묶어서 하다 보니까 개인으로도 진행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매주 월요일 날 오전에 줌으로 간호사님이 지금 하고 계시고요. 지난달에는 컬러 수업을 원장님들이 단체로 5분이 연락을 주셔서 4번은 줌으로 하고 한 번은 영상 이제 실습 만나서 같이 실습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해보니까 줌으로 하니까는 시간을 좀 세이브할 수 있어서 좋고, 또 만나서 실습을 통해서 같이 하니까 또 이제 뭐가 힘든지 해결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겸하는 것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근무하던 병원입니다. 이 병원에는 주로 이제 발달과 일반인들이 병원에 많이 오는데, 제가 있었던 병원에서는 뉴로피드백 클리닉 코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물리치료가 있고요. 저희 맞은편에는 임상심리사 또는 작업치료사들이 있고, 위층에는 면역실이나 비타민 D방, 또 입원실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뉴로피드백 저 가운데 있는 방에서 제가 일을 했던 방이고, 여기 사진의 아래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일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첫 번째 컴퓨터는 이제 훈련을 전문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가운데 모니터가 크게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측정한 결과를 상담하기 위해서 모니터를 좀 크게 가운데다 두었습니다. 훈련을 할 때는 끄고 또 상담을 할 때는 먼저 확인하고 옆에 있는 컴퓨터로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통 일주일에 3번 정도, 한 번 할 때 30분 정도 단위로 훈련을 진행했었고, 평균 3개월 정도, 그럼 3개월이면 한 12번 되죠. 그래서 오래되지 않은 질병은 3개월, 또 좀 오래된 분들은 1년, 2년 이렇게 오시기도 합니다. 병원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실 의견이 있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앞에 있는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신경망이 발달할 수 있도록 또 약해진 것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 뉴로피드백 훈련을 대학생 12명에게 13.5주 동안 40회, 일주일에 3번 정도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더니 이 신경망이 정말 발달이 되었다. 이런 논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쉽게 찾아보실 수 있고 또 교육하면서 필요하면 제가 논문은 찾아드리겠습니다.
대뇌 피질의 신경망 발달 과정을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죠. 요즘에는 이런 정말 디테일하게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임신부터 이제 평생 동안 이제 이런 신경망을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사진에 있는 거는 태어났을 때 3개월, 몇 배가 늘었죠. 3개월 만에. 또 생후 1년이 되니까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이렇게 신경망이 조기에는 많이 발달이 되고, 또 이런 것들이 임신 4주부터 신생아 3세, 6세, 6세가 딱 되니까 학교 갈 정도로 사고 판단이 가능한, 그래서 사회활동을 하고 친구를 만나고 이야기를 하고 주고받고 하는 활동들이 가능한. 3세 보면은 밑에 보이시나요? 습관이 형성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 기억하시죠? 15살쯤 되면 우리가 사춘기를 겪죠. 그때가 우리가 뇌파가 가지치기를 하는 시기입니다. 30세가 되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서 이제 조금씩 고착화가 되어가고 60세가 넘어가면은 퇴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뇌파 훈련을 하는 이유는 뇌의 가소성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뇌는 일생을 거쳐 지속적으로 경험과 학습 그리고 기타 조건에 의해서 신경 경로의 개조와 재구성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뇌는 변한다. 자극에 통해서 신경망이 확산된다. 나이가 들어서 무조건 줄어드는 건 아니다. 줄어들긴 하지만 또 다른 생성과 퇴화가 반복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뇌로 인한 질병을 우리가 이제 보시게 되는데, 두통이나 편두통, 또 불면 이런 게 많지만 가장 많은 것은 이제 불면입니다. 그래서 수면장애라고 하죠. 수면장애, 또 소아불면, 소아수면장애가 많은 병들을 유발하는, 우리가 평상시에 감기로 인해서 많은 질병이 있는 것처럼 뇌에서 일어나는 것은 불면으로 인해서 많은 질병이 연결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크게 단계는 측정하고 분석하고 훈련하는 단계를 거치는데, 측정하는 기구입니다. 기존에 있는 유선에서 무선으로 새롭게 개발된 S20 밴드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M2라고 해서 메디컬 병원용입니다. 병원 기기는 금액이 좀 비싸기 때문에 우리는 일반 기기로 사용하게 되고, 일반인들은 병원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영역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연구소나 개발팀 같은 곳에서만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S20 밴드도 서울대 의공학과와 공동 개발이 돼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M2 의료기 못지않은 아주 정밀한 데이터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입니다. 분석은 그때그때 상황을 분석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간단 정리된, 요약된 진단지가 나오는 게 있고 상세 진단지가 나오는 게 이렇게 세 가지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체적으로는 간단 진단지를 보게 되고 병원에서도 그 간단 진단지를 보고 조금 이제 해석이 안 된다 싶으면 아까 말한 뉴로스펙, 뇌파를 직접 보고 분석을 해서 상담을 하고 훈련을 하도록 진행합니다. 훈련 프로토콜은 이제 최근에 획기적으로 <laughs> 레벨업이 된 안드로이드 풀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브레네스 1, 2, 3를 이렇게 모아놓은 것이고요. 밑에는 건강 1, 2 해서 명상 프로그램, 또 여기는 호르몬 밸런스와 성장 호르몬에서 호르몬 쪽 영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게 영역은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 그 환자의 상황에 따라서 어떤 프로그램을 먼저 쓰고 단계별로 실행할 수 있는지를 훈련사가 결정을 해서 진행합니다. 그래서 그 훈련사가 되는 과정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사용 후기로서 이제 홈페이지에도 있고 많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S20 밴드로 일어나는 많은 획기적인 결과물들이 기존에 있는 유선 밴드의 결과물도 많았지만 시간이 거의 한 3분의 1은 단축이 되었어요. 그래서 좀 더 스피드하게 진행될 수 있어서 많은 분들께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훈련을 하고 나면 내가 훈련을 잘했나? 이것을 누군가의 전문가에 또 들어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에서 관리를 해줍니다. 훈련을 하는데 딴 생각을 했어요. 아니에요. 지금 정말 몰입해서 잘하셨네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자, 말씀드렸죠? 측정하고 분석하고 훈련한다. 측정하고 분석하고는 다 똑같고 훈련한다는 이제 두 가지로 나옵니다. 건강한 사람, 건강이 조금 염려되는 사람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나누고 건강한 사람은 주로 누가 있을까요? 발달 단계가 있는, 뇌의 발달 단계가 있는 아이들, 공부하는 사람들, 연구하는 분들, 직장 다니는 분들 많이 있겠죠. 네, 그런 분들이 많이 있고 밑에는 스트레스, 치매, 불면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 이렇게 보면 오, 누구나 다 해야 되는구나. 훈련해야 될 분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주위에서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알면 보입니다.
가정의 달 5월, 이번 달 4월달, 5월달에서 제가 특별히 병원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간호조무사나 요양사분들이 함께 뇌상담사, 두뇌관리사, 여기 뇌훈련 상담사를 준비하시면 훨씬 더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특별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립니다. 함께할 브레인 매니저 두뇌관리사 2급 과정을 진행할 분들을 100인을 찾습니다. 지금은 시작할 때입니다. 올 한 해 지금 준비하셔서 내년에 또 올 하반기에 빠르시면은 보통은 한 3개월 지나면 바로 활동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여기에서 잘 이해하고 차근차근 차근 해 나가실 수 있는지 너무 급하지 않게 하실 수 있는 분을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 그러면 여기 문의와 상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